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상무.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양호. 이럴 시간 없어요. 저기요, 연료 낭비할 때가 아니거든요. 이게 바로 지옥 캔리콥터랍니다. 명령이 뭔가요, 원숭이 씨? 어찌나 관심이 많으신지. 저공비행 세계 기록이요? 추락하시든가요. 제가 비명을 지르면 우주에서도 들릴걸요? 왜냐면 전 밴시잖아요. 검색해보세요. 오늘의 기내 상영작은 제길 아프군과 골빈 그놈 주연의 유령사관학교 뮤지컬입니다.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나 가우스 소총, 이엠피 장치, 사이오닉파 방출기, 플라스마 화염 방사기는 모두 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즐거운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 빅터, 벡터는 클났어, 클래런스. 자극제 좀 끊어보려 했더니 아, 날이 아니네. 잠깐 조종 좀 해주실 분? 없나요? 하, 그냥 제가 하죠. 수신 중. 네? 수신 중. 네?